오랜만에 액션 영화로 돌아오는 리암 니슨부터 장동건 배우의 기대작까지 스릴 넘치는 개봉 예정작들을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You try to leave without saying goodbye?
마이 선 이후 또 한 번 스릴러로 돌아온 제임스 맥어보이. 이번에는 심리 스릴러 장르로 왠지 모르게 섬뜩한 중년 남성 패트릭을 연기합니다. 패트릭은 휴양지에서 루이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는 아예 루이스 가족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루이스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하여 패트릭의 초대에 응했지만 막상 패트릭의 집에서는 사소하지만 불편한 상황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Agnes, love, you have to eat your vegetables.
자기 딸에게 야채를 먹으라고 강요하거나 속옷만 입고 절벽에서 떨어지라고 하고 너무 친밀한 스킨십을 하는 등 이해할 수 없는 불편한 상황들이 이어지죠.
We need to get out of here now.
도망가려고 하지만 차의 바퀴에 구멍이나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마치 영화 겟아웃처럼 초대받은 집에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해서 벌어지는데 과연 루이스의 가족은 패트릭을 피해 도망갈 수 있을까요? 패트릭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영화 스픽 노 이블은 2022년 덴마크에서 동명의 영화로 개봉한 작품의 리메이크작입니다. 원작의 감독은 사람들이 체면을 지키기 위해 무례한 상대에게도 선을 긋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행동을 최대한 선의로 해석하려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렸다고 하죠. 원작은 평론가 평점은 좋았지만 관객 평점이 낮았는데 제임스 맥어보이의 스픽 노 이블은 과연 평론가와 관객의 마음 모두 사로잡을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인비저블맨 제작진이 연출한 작품으로 심리 스릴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is is my war.
전설적인 배우 리암 니슨이 영화 테이큰에 이어 이번에는 은퇴한 킬러로 돌아옵니다.
Finbar, what is it that you did? I lost track long ago.
조용한 마을에서 새 출발을 꿈꾸는 전직 킬러 핀바 머피. 하지만 그의 바람과 달리 그가 사는 마을에 테러리스트들이 등장하고 어린 소녀가 다치게 되면서 그는 아이와 마을을 지키기 위해 다시 총을 들게 됩니다.
I won't have you hurting anyone else in this town.
그리고 화려한 액션 스릴러를 선보이죠. 이번 작품에는 리암 니슨 사단이 총출동하는데 이전에 마크맨에서 호흡을 맞췄던 로버트 로렌즈 감독과 리암 니슨의 오랜 친구 키어런 하인즈가 출연하며 끈끈한 호흡을 자랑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1952년생인 리암 니슨은 테이큰 시리즈에 출연할 당시에도 50대 중반의 나이로 주목을 받았는데 70대의 나이에도 또 한 번 액션에 도전하며 기록을 세워나가고 있네요. 원래는 테이큰을 마지막으로 나이가 너무 늙었다며 더 이상 액션 영화에 출연하지 않겠다고 밝혔었는데 그의 한계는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평론가, 대중의 평가도 모두 높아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또 한 명의 전설적인 배우 존 트라볼타도 영화 캐시아웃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Are you ready to play games?
Yes.
캐시아웃은 은퇴한 강도 메이슨이 마지막 한탕을 위해 다시 한번 동생과 함께 은행을 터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일이 잘못되어 이들은 은행 안에 갇히게 되죠. FBI는 이들을 설득하기 위해 메이슨의 전 여자친구 데커를 들여보냅니다.
계획에 차질이 생긴 메이슨은 현장에서 plan B를 실행하며 마지막 한탕을 노리는 내용이죠. 70세의 존 트라볼타도 작품 활동을 쉬지 않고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캐시아웃은 벌써부터 후속작 제작에 들어갈 만큼 명작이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조태호 씨 재밌게 사시네. 근데
죄는 짓고 살지 맙시다.
1000만 관객이 넘었던 영화 베테랑 2입니다.
죄 짓고 살지 말라 그랬지.
어이가 없네 라는 명대사를 남긴 빌런 조태호가 영화의 핵심이었는데요. 불미스러운 사건에 휘말린 유아인 배우 대신 과연 누가 악역으로 활약할까? 시작부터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사실 베테랑이 나온 직후 유아인 배우는 인터뷰에서 베테랑 2에는 출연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먼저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대신 베테랑 3에 출연하고 싶다면서 조태호가 감옥에 갔다 나온 이후에도 갑의 위치를 유지하는 현실을 그리고 싶다고 밝힌 바 있었죠. 한편 베테랑 2에서는 새롭게 정해인 배우가 투입되며 서도철 형사를 보좌하는 막내 형사 박선우 역할을 맡을 것이라 합니다.
선배님이 조태호 잡으시는 거고 경찰 된 건데요.
영화에서는 새로운 범죄자 해치가 등장합니다. 해치는 연쇄살인범으로 죄가 있는 범죄자들을 죽이며 사람들에게 영웅으로 떠오르죠. 서도철은 이 해치를 추적합니다.
사람 죽이는데 좋은 살인 있고 나쁜 살인 있어?
류승완 감독은 베테랑2가 베테랑 시리즈의 속편이긴 하지만 기존 작품과는 전혀 달라질 것이라 밝혔습니다. 당시 베테랑 영화가 크게 흥행하고 유행어가 떠돌아다니자 감독은 세상은 선과 악이 명확하지 않은데 마치 그런 것처럼 묘사한 것에 책임감을 느꼈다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현실처럼 완전한 선과 완전한 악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정의와 정의가 부딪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밝혔죠. 다음 영화는 초호화 캐스팅을 자랑하는 국내 영화 보통의 가족입니다. 돌풍에서 완벽한 호흡을 보인 설경구와 김희애가 함께 출연하고 오랜만에 장동건 배우도 영화에서 볼 수 있죠.
재판까지 가는 상황은 없었으면 해.
설경구가 연기하는 양재환은 돈이면 무엇이든 하는 변호사입니다. 한 대기업 임원의 아들이 뺑소니 사고를 저지르자 그 아들의 변호인을 맡았죠.
나 의사야.
장동건이 연기하는 양재규는 양재환의 동생인데요. 그는 소아과 의사로 다친 아이들을 살리는 역할입니다. 뺑소니 사고에서 임원의 아들이 차로 치고 간 소녀도 수술해줬죠. 형제는 한 달에 한 번씩 아내와 함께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 자리를 가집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죠.
의견 좀 들으려고요.
양재환이 보여주는 영상 속에는 자식들의 범죄가 담겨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평범했던 가족들의 일상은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죠. 부모들은 저녁 식사를 하며 어떻게 하면 자식들의 범죄를 해결할 수 있을지 논의합니다.
너랑 나랑 20년 넘게 한 지붕 밑에서 살았어. 내가 너한테 거짓말 할 거라고 생각하니?
식사 자리에서 불편한 갈등이 일어난다는 점에서 영화 완벽한 타인과도 비슷한 느낌인데요. 8월의 크리스마스, 봄날을 간다를 연출한 허진호 감독이 연출하며 영화 위험한 관계 이후 장동건 배우와 또 한 번 호흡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먼저 개봉한 영화 엑소시스트 더 데빌.
What are we dealing with?
Her name is Huxley Hendrick. She's dying.
퇴마의식에 손을 뗀 신부 패트릭에게 후배가 찾아와 도움을 청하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exorcism을 시작하게 됩니다.
Be careful.
She bites.
이때 철없는 10대들이 exorcism을 행하는 건물에 숨어 들어오며 위기가 시작되는데요. 9월 26일 개봉 예정인 영화는 엑소시스트 시리즈와 제목이 비슷하긴 하지만 후속작은 아니라고 합니다. 엑소시스트 리부트는 2026년 개봉을 목표로 2024년 5월 제작에 들어갔죠. 호아킨 피닉스 주연의 조커가 약 5년 만에 후속작 조커 폴리 아되로 돌아옵니다.
Gotham's lost its way.
교도원들의 감시를 받으며 재판장으로 향하는 조커. 그가 세기의 재판을 받으러 가는 길에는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길거리를 채우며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중 그를 가장 열렬히 지지하는 할리 퀸젤. 조커2의 부제 폴리아되는 공유 정신병적 장애를 의미합니다. 원래 조커 1에서는 등장인물 중 아서 플렉만 망상에 시달리고 있었는데 이번 편에는 조커와 할리 퀸젤이 함께 망상에 빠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죠. 참고로 조커에서 망상의 대상이었던 아서 플렉의 옆집 여자 소피가 이번 조커2에서 다시 한번 출연한다고 합니다. 시놉시스를 간단히 살펴보면 아서 플렉은 이번 편에서 진정한 사랑을 만나고 자신 속에 숨겨져 있던 음악을 찾게 된다고 합니다. 조커2가 혹시 뮤지컬로 제작되는 건 아니냐 논란이 일기도 했었는데 이 점에 대해 감독은 음악이 영화의 핵심이긴 하지만 첫 번째 영화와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라고 답했습니다. 전작이 약 1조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고 베니스 국제영화제 황금사자상을 수상하는 등 엄청난 실적을 거두었는데 전작의 감독인 토드 필립스와 주연 배우 호아킨 피닉스가 다시 만났기 때문에 이번 영화도 매우 기대가 되네요. 팀 버튼이 제작한 비틀주스의 후속작도 36년 만에 세상에 나왔습니다.
The juice is loose.
비틀주스에서는 악령 비틀주스가 리디아를 짝사랑하며 다양한 사건들이 일어나는 내용인데 전작에서 비틀주스였던 배우 마이클 키튼과 리디아였던 위노나 라이더가 똑같이 후속작에도 출연할 예정입니다. 비틀주스2에서는 웬즈데이에서 큰 사랑을 받은 제나 오르테가가 리디아의 딸 아스트리드로 출연할 예정이죠.
Here's a preview. Be warned.
리디아는 함정에 빠진 딸 아스트리드를 구하기 위해 비틀주스를 소환합니다. 비틀주스는 이번에도 리디아에게 결혼을 요구하고 아스트리드는 엄마를 구하기 위해 비틀주스를 다시 저세상으로 보내려고 하죠. 원래 비틀주스는 엄청난 흥행을 거둬 곧바로 후속작이 계획되었던 작품입니다. 하지만 각본가들이 여러 번 바뀌며 후속작이 만들어지지는 않았고 대신 뮤지컬로 만들어져 큰 인기를 끌었죠. 판타지 영화의 거장 팀 버튼 감독과 화려한 캐스팅으로 이번에도 엄청난 판타지 대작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네요. 세계 3대 추리소설 작가인 에도가와 란포의 기담집이 출간되었습니다. 그의 글은 숨기고 싶은 인간의 어두운 욕망을 다루고 있는데요. 스픽 노 이블이나 보통의 가족처럼 평범한 인간 속에 숨겨진 악의 모습을 담고 있죠. 심리 스릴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에도가와 란포 기담집에 담긴 다양한 이야기 중에 하나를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사형수는 친구의 금고에서 3만 엔을 훔친 뒤 친구를 죽여 교도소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자 그는 교도원에게 자신이 저지른 범죄를 자백하고 싶다며 친구를 죽인 사건이 아닌 자신의 형을 죽인 이야기를 털어놓죠. 사실 사형수에게는 그와 똑 닮은 쌍둥이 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생은 형의 인생을 갖고 싶어 형을 죽이고 자신이 마치 형인 척 살아갔죠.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형의 돈이 떨어지자 동생은 이번에 다른 사람의 돈을 훔치기로 합니다.
그리고 친구를 죽이고는 형의 지문을 범죄 현장에 일부러 남겨두었죠. 경찰을 자신을 용의자로 생각해 찾아와도 현장에서 발견된 지문과 다르다는 알리바이를 미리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동생은 경찰에게 잡히게 되는데요. 그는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경찰에게 들키게 되었는지 궁금하시다면 에도가와 란포 기담집을 읽어보시기를 추천해드릴게요. 소설의 첫 문장만 읽어도 바로 빠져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책트폭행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책 에도가와 란포 기담집, 저자 에도가와 란포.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